이젠 농막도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배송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농막용 이동식주택을 어떻게 온라인에서 취향에 따라 주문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최대 규모의 이동식 농막주택 전시장은 경기도 이천에 위치해 있습니다. 직접 전시장을 방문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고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지만 거리나 여건상 제약에 따라서 그렇게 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공식 홈페이지에 견적문의 서비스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죠. 견적문의는 고객님의 마음에 드는 농막으로 하셔야 되니 먼저 상품에 대한 상세 설명이 있는 이동식 농막 카테고리를 둘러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규격과 디자인 서로 다르니까 농막이 기본적으로 어떤 사양으로 제작이 되는지 또 취향에 따라서 어떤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실 수도 있죠. 위에 보시는 화면에서 원하는 농막주택과 추가 가능한 옵션을 골라 메모해두고 견적문의 페이지에 들어가서 6가지 항목을 채워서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 굳이 전시장을 찾아가지 않아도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편리해졌죠? 농막의 세세한 점을 확인하는 동시에 예산을 구체적으로 세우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견적을 받아서 확정을 하고 바로 온라인으로 주문을 끝낼 수 있으니까 정말 간편하죠. 전국 각지에 배송 설치된 이동식 농막들의 후기를 자주 전해드렸지만 내가 관심 있는 특정 모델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둘러보고 싶을 때는 설치 후기 카테고리에서 쉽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든 온라인에서든 별빛하늘 이동식 주택은 30년 이상의 건축 분야에서 쌓아온 노하우와 기술들을 접목해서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농막주택을 만들어 드립니다.